안녕하세요. DR피부과 방숙현 원장입니다. 실제 웨딩 시술을 위해 병원을 찾는 고객분들을 보면 여러 준비에 정신이 없으시다 보니 빨라도 3개월? 대부분 그보다도 더 임박해서 급하게 방문하시는 경우가 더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결혼식이 얼마 남지 않은 예비 신랑 신부를 위한 결혼식 2달, 한 달, 2주 플랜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본식 2달 전은 피부과 시술을 하기에 적합한 시간입니다. 2달이라면 우리가 콜라겐 재생을 위해서 필요로 하는 시간이 한 달 정도가 되기 때문에 충분한 원하는 효과를 끌어낼 수가 있거든요. 얼굴에 파임과 그늘이 있다면 스컬트라나 주베룩 볼륨과 같은 콜라겐 부스터로 볼륨 치료를 합니다. 전체적인 처짐이나 잔주름에 대한 리프팅과 tightening care, 작고 탱탱한 얼굴 라인이 필요한 경우라면 더모톡신, 울세라, 슈링크, 인모드, 써마지, 텐서마 등을 추천드립니다. 한 달 전 이때는 피부 결과 톤 개선을 위한 치료들을 추천드리는데요. 리쥬란 힐러, 물광주사, NCTF, 엑소좀 등 피부결을 개선하는 효과를 가진 스킨부스터 치료와 피부톤을 맑게 하는 실펌, 헐리우드 토닝 등을 추천드립니다. 2주 전이라면 멍이 든다거나 상처가 생기는 치료들은 받을 수가 없겠죠? 2주 본식 때 반짝반짝 광이 나는 피부를 위해서 필요한 관리들이 있습니다. 피부 속 노폐물을 깨끗이 정리해주고 수분과 영양 성분들을 침투시켜서 반짝반짝 매끈한 피부를 만들어드리는 하이드라 페이셜이나 라라필, PH필과 같은 각종 항산화 성분, 미백 성분을 함유한 필링들, 상처 없이 부스터를 피부에 침투시키는 큐티셀 블랙라벨, 피부를 안정화시키는 LDM과 같은 관리들을 추천드립니다. 그 외에 추천드릴 관리로는 본식 드레스를 입었을 때 드러나는 부위들이 있죠. 고운 목선과 어깨선을 위한 승모근 보톡스라든지 긴장했을 때 땀이 많이 나시는 분들의 경우에는 미리 다한증 보톡스를 맞으면 좋으시고요. 드레스 때 드러나는 가슴이나 등에 여드름 자국들이 있는 경우라면 알라딘 필링이나 헐리우드 토닝 같은 미백 관리를 미리 받아주시면 좋습니다. 네, 필러를 하시고 싶으신 분들의 경우에는 저는 한 달 정도 여유 시간을 가지는 건 추천드려요. 필러 이후에도 또 이상 반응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2주는 너무 짧은 시간이라고 생각하고 한 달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본식 6개월 전부터 여유 있게 써마지나 텐서마를 통해서 얼굴의 전반적인 기초를 다지면서 볼륨이 없는 부위라면 스컬트라나 주베룩 볼륨과 같은 콜라겐 부스터 치료를 하시면 좋고요. 무게감이 느껴지는 특정 부위라면 울세라나 슈링크 또는 인모드로 무게감을 줄여주고 2, 3개월 전부터는 여유 있게 피부 결과 톤 개선을 위한 리쥬란 힐러, 주베룩, NCTF, 엑소좀 등의 스킨 부스터 치료를 받아주신다면 소중한 그날에 누구보다도 반짝반짝 빛나는 주인공이 될 수 있으실 겁니다. 오늘은 결혼식 전에 피부 시술을 받고 싶지만 시간이 많지 않은 분들을 위해서 2달 전부터 한 달 전, 2주 전 받으면 좋은 시술에 관해 말씀드렸는데요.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르다는 말이 있죠. 망설이고 고민만 하다가 시간을 버리지 마시고 자신에게 필요한 최적의 맞춤형 시술로 소중한 그날 반짝반짝 빛나는 주인공이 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DR피부과 방숙현 원장이었습니다.